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예전에 배터리 교체해서 쓰시던 휴대폰 생각나세요? 휴대폰도 배터리 교체 방식이 없어진 지 이제 불과 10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대다수 스마트폰 사용자분들은 너무도 당연하게 일체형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데요. 보청기도 불과 9년 전에는 충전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었습니다. 따라서 모든 보청기 사용자분들이 콩알만한 배터리를 교체해서 사용하고 계셨었는데요. 하지만 2016년도에 혜성처럼 나타난 포낙의 Belong 시리즈를 시작으로 이제 충전형 보청기는 보청기 시장에서 하나의 표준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전에 사용하던 배터리 교체 방식 또한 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다수 제조사에서는 아직도 교체형 배터리 제품을 계속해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청기 충전 방식이 좋을지 배터리 교체 방식이 좋을지에 대해서 사이즈, 휴대성, 내구성, 편의성, 경제성 이 5개의 부문들을 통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1. 사이즈, 뭐가 더 작을까? 먼저 제품 사이즈 관련 부분입니다. 사이즈 관련해서 얘기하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되는 내용 중 하나가, 충전형 보청기는 충전 배터리로 하루를 온전하게 사용하는 게 사실 최종 목표예요. 즉 지금 나오는 충전형 보청기들이 한번 충전한다고 해서 뭐 일주일이나 한 달을 간다는 게 아니죠. 사실 한 번 충전으로 하루만 쓸 수 있다고 하면 사용시간이 좀 짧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이어폰들의 1회 사용시간은 대략 4시간에서 6시간입니다. 뭐 하루 종일 음악 청취나 유튜브를 볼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정도면 충분한 시간일 수 있어요. 뭐 잠깐 유튜브 안 보고 충전을 해서 쓴다고 크게 문제될 건 없으니까요. 하지만 보청기는 조금 다릅니다. 만약에 오전에 보청기를 충전하고 나갔는데 저녁쯤 중요한 회의에서 갑자기 배터리가 나가버린다면, 그리고 충전할 여유마저 없다면은 아주 난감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1회 충전으로 20시간 이상의 사용시간이 필요한데요. 문제는 이 정도의 사용시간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충전 배터리의 사이즈가 약간 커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충전을 위해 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충전형 배터리의 사이즈가 13A 사이즈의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10A 배터리를 사용하는 고막형이나 초소형 고막형은 아예 충전형으로 현재까지는 제작이 불가능하고요. 또한 10A보다 약간 큰 사이즈인 4mm 배터리를 사용하는 귓속형 ITC나 오픈형 RIC의 경우에는 이 제품들을 충전형으로 제작하면 동급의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보다 약간 더 사이즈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스펙의 배터리형과 충전형 제품의 사이즈를 보시면요, 옆에서 볼 때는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은 두께적으로 봤을 때 꽤 차이가 나는 것을 사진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으세요. 귀속형의 경우에는 좀 더 문제가 심각한데요. 개인 이도 상태에 따라서 일일이 부품의 위치를 좀 다르게 해야 되는 만큼 이도, 즉 귓구멍 사이즈가 작으신 분들은 배터리형과 충전형의 차이가 꽤 많은 차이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이즈가 작은 보청기를 찾으신다면 배터리형이 훨씬 더 유리하겠네요. 배터리 1승, 충전형 1패. 2. 휴대성, 뭐가 더 갖고 다니기 편할까? 다음은 휴대성입니다. 쉽게 보청기 착용자분이 대략 일주일 정도 휴가나 출장을 가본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보통 배터리 교체형은 한 번의 배터리 교체로 5일에서 7일까지 사용이 가능한데요. 혹시나 걱정이 되신다면 여분으로 배터리를 한 알 또는 두 알 정도 챙겨가시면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만약에 내가 깜빡하고 배터리를 놓고 가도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것이, 내가 간 출장지나 여행지 인근에 보청기 센터에 방문하셔가지고 소량으로 배터리를 쉽게 구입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충전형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회 충전에 1일 사용 기준이기 때문에 무조건 충전기를 챙겨 가야 됩니다. 충전기도 챙기고 충전선도 챙겨야 되겠죠. 만약에 내가 충전기를 안 가져갔다면 아주 난감한 상황에 봉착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기 구입 가격이 생각보다 꽤 비쌀 뿐더러 충전기 구입을 위해서 인근의 보청기 센터를 방문하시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보청기와 동일한 규격의 충전기를 판매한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이에요. 최근 보청기 충전 기술도 점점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스타키의 신제품 같은 경우는 1회 충전으로 51시간까지 사용 가능한 제품이 나왔는데요. 예를 들어 하루에 12시간 정도 사용을 하고 나머지 시간에 보청기를 잘 꺼놓는다면 1회 충전으로 4일 정도는 어거지로 사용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대다수 제조사들은 1회 충전으로 대략 20시간에서 30시간 정도의 보청기 사용 시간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 출장이나 여행에서 보청기 충전기 없이 보청기를 사용하기에는 매우 불편한 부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결론적으로 휴대성도 배터리 방식의 압승입니다. 배터리 2승, 충전형 2패, 3. 내구성, 뭐가 더 안 고장나나? 배터리 일체형 휴대폰을 가장 먼저 적용한 아이폰에서 배터리 교체의 장점을 포기하면서 굳이 일체형을 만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내구성 문제입니다. 고객이 휴대폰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방수 기능 등을 적용하기가 훨씬 더 좋았던 거죠. 물론 아이폰은 디자인 때문에 그런 게 50% 이상은 될 것 같긴 한데요. 여튼 보청기 또한 충전형으로 트렌드가 넘어가면서 보청기의 방수 성능이 획기적으로 증대되었어요. 포낙의 루미티 라이프의 경우 소금물에 빠져도 문제가 안 생길 정도로 생활 방수 수준을 넘는 완벽한 방수 수준의 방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혁신적인 방수 성능 발전의 이면에는 배터리 교체를 위해 보청기를 열었다 닫았다 할 필요가 없는 일체형 충전형 보청기 방식이 꽤 큰 역할을 한 게 맞습니다. 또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은 보청기가 차가 밟고 지나가도 버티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방수뿐 아니라 파손에 대한 부분도 일체형으로 설계하는 충전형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내구성과 관련한 부분에서는 충전형의 승리입니다. 배터리형 2승 1패, 충전형 1승 2패. 4. 편의성, 뭐가 더 사용하기 편할까? 충전형 보청기가 나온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편의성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보청기의 주요 컴플레인 중에 하나가 배터리 교체의 어려움인데요. 충전형 보청기는 이러한 어려움을 획기적으로 줄였어요. 사실 배터리 교체의 어려움은 교체 방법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배터리 사이즈가 작다는 데 있는데요. 노인분들의 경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무엇인가를 조작하는 게 쉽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충전형의 경우 배터리 교체와 관련된 불편함이 모두 사라집니다. 물론 충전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되긴 하시지만 그 방법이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직관적으로 배우실 수가 있어요. 고령자 분들에게는 배터리 교체형의 배터리를 교체할 수가 있냐 없냐가 보청기를 하냐 마냐를 결정 지을 정도로 사실 큰 문제로 발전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간편한 충전형 보청기의 충전 방식은 많은 분들이 보청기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편의성 관련 부문에서는 충전형 방식의 승리이네요. 배터리형 2승 2패, 충전형 2승 2패. 5. 경제성, 뭐가 더 저렴할까? 기본적으로 보청기 등급이 비슷하다면 충전형과 배터리 교체형 방식의 가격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배터리 방식은 배터리를 구매를 해야 되고 충전형 방식은 충전기를 구매해야 되지만 결론적으로 그 가격 차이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게 일반적이에요. 많은 센터의 경우 배터리형을 판매할 때 1년치 또는 40알의 배터리를 서비스로 제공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충전형의 경우 충전기를 서비스하거나 또는 1, 20만 원 정도의 저렴하게 제공하기 때문에 최초 구입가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배터리의 경우 최초에 서비스 받은 배터리를 다 사용하면은 그때부터는 배터리를 구매해야 되는데요. 양측 보청기 착용자 기준으로 10A 배터리를 사용하시면 1년에 4박스, 이보다 조금 더 오래가는 4mm 배터리를 사용하시면 1년에 3박스 정도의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40알 한 박스가 2만원이라는 가정하에 10A 배터리 사용자는 5년 동안 대략 32만원, 312 배터리 사용자는 5년 동안 대략 24만원의 추가적인 배터리 구입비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분명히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가 없는 충전형이 조금 더 경제적이라고 느끼실 수 있으시겠지만 보청기 착용 4, 5년 차부터는 그 얘기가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충전형 보청기에는 충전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충전 배터리를 반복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이 충전 배터리의 성능이 조금씩 떨어지게 됩니다. 즉 보청기를 처음 사용할 때는 1회 충전으로 하루 종일 아무런 이상 없이 사용할 수가 있었지만은 보청기를 4년에서 5년 이상 사용하게 되는 시점에서는 1회 충전으로 하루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 충전 배터리를 교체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충전 배터리의 교체 비용이 제조사마다 약간은 틀리지만 보통 한쪽에 20만원 전후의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4년 차쯤에 충전 배터리의 보청기 사용 시간이 적어서 충전 배터리를 교체해야 된다면은 대략 양쪽에 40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통상의 보청기 교환 주기가 대략 5년 정도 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충전 배터리를 교체하지 않고요, 그냥 새 제품으로 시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충전 배터리 교체 비용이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만약에 충전형 보청기의 성능이 더 좋아져서 1회 충전으로 보청기 사용 시간이 더 늘어난다면 그러면 충전형이 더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 해도 배터리 방식의 한 알당 사용 시간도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 배터리 구입가도 같이 줄어들 거예요. 결국 성능이 좋아져도 결과는 비슷하다는 얘기죠. 여튼 경제적으로 배터리형이 좋냐 충전형이 좋냐는 아직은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배터리형과 충전형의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배터리형 2승 1무 2패, 충전형 2승 1무 2패. 결론! 결국 이번 대결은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어요. 사실 충전형 보청기가 압도적으로 좋다면은 대다수 제조사에서 굳이 배터리형을 만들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아직은 서로 장단점이 매우 명확하기 때문에 각 제조사에서는 충전형 보청기가 대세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꿋꿋하게 배터리형을 출시하고 있어요. 전반적인 비교 항목을 다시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면요. 배터리형이 우세한 사이즈나 휴대성의 항목은 젊은 보청기 사용자들에게 좀 더 메리트가 있고요. 충전형이 우세한 내구성과 편의성의 항목은 고령층의 보청기 사용자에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착용자의 나이가 젊으시다면 배터리 방식이, 착용자의 연배가 높으시다면 충전형 방식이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여튼 이러한 부분들은 보청기 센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상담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지니히어링이었습니다. 끝!